그때는 12,000원이라고 하더라고 녹두 1kg에.
음, 음,
그래서 이제 4kg가 남았는데 저 지난장이 고독 가는 질이 갖고 갔을 거 아니여?
음.
안 사는겨?
사람들이 크다고?
이 중국산 이거 저 수입산이라고.
중국산이라고?
그래서 종자는 이거 굉장히 좋다고 내가 저기 일부러 바꿔다 심었는데요.
음,
그러니까 그랬거나 종자가 저기 중국산이라 안 산대야.
음. 몰라. 아, 음, 음, 예, 예,
아이 그래서 그냥 들고 다니다 그냥 거기다 맡겨놨다가 도로 갖고 왔어.
응,
그래서 이 시장을 이렇게 오치기 차이 나길래 이렇게
응.
예.
장사꾼들이 가는 데마다 안 산다고 나오고서 먹는
아, 크기만 크지.
먹어봤어?
이들은 모르고 사겠더라고. 좋다고 뭐 혼탁하더라고.
음, 음, 음,
응,
좋아 굵직굵직하니.
음, 음,
응,
그래서 이제 과갖고 죽을 써봤더니 아니 마찬가지요.
음. 우리나라 거랑?
이 베트남한 게 비월걸요.
음. 그런데 왜 그런데?
근데도 안 사는겨.
예, 시골 사람들은.
장사꾼들은.
아, 크기 보고서 딱 아니까.
이 대번 알아 아주.
응.
콩도 그렇대야.
음,
방콩도 어떤 게 저기 진짜인지 뭐 여러 질이라는 게 콩도 서리태도.
음, 음. 그러니까 잡곡 왜 이렇게 몇 가지 잡곡 섞어가지고 모듬 잡곡 해갖고
아따, 무는 거 봐라.
왜?
껍질 까서 이렇게 갈아서 이렇게 파는 거 있잖아.
어.
콩도 콩이랑 이런 거 반쪽 내가지고 그런 거에도 중국산 섞일 수도 있겠다.
아, 이, 그래요. 너 그런 거 잘 사다 먹지.
뭐?
한 뭐 일곱 여덟 가지 모듬 잡곡으로 해서
이것저것, 응.
그래요.
깊이 내갖고, 응.
콩도 깊이 반쪽 깊이 내가지고 이렇게 파는 거.
그런 게 안 좋은 것들.
사지 말아야 되겠구나 그러면.
그래요.
안 좋은 것들을 탁해서.
중국산 섞일 수 있겠구나.
그렇지.
음. 따로따로 차라리 사서.
약간, 약간 베트남 맛이 여기 차고 좀 덜하다
음.
처제.
볼까 그렇더라고.
눈이 따갑네.
근데 토양이
나도 그래?
눈이 따가워요, 눈이.
이걸 까니까 그래.
그래요.
토양이 그래도 기후랑 토양이 여기라 그래도 많이 좀 더 맛있겠지.
그게 여러 번 여기서 여러 번 심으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
응. 그렇겠지.
반대기 녹두라고 대뜸 그러대.
음. 음.
반대기 녹두가 뭐냐, 게 수입산이야.
음. 음. 하긴 녹두나물 저기 그 숙주나물 그거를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두껍고 좋은가 봐.
예. 예. 숙주나물 싸잖아, 그래도.
파 대충 그만 여기다 넣을 것만 해.
아이 그만 넣어.
파는 내가 그거 줬잖아.
됐어?
찌친
이만큼이.
응.
거 됐어.
어, 어, 무 줘, 어디서.
그놈이다가 무수를 갖다가 섞는디 그 무수도 많을 것 같은디. 대창.
정말 무 좀 들고 와 주세요.
무채?
무채, 어, 썰어놓은 거. 그거 먼저 이렇게 소금해서 이렇게 뒤적거려가지고 여기다 섞어야 돼.
아 여기다 그냥 넣고서 그냥 뒤적거려.
섞어?
소금 넣고 젓갈 넣고 지름하게 해야 돼. 물 있게 해야겠더라고 그거.
음.
빡빡하게 하면 안 좋아.
근데 물 부어?
물 자작자작하게 묻지.
부어?
물 국물이 맛있잖아, 또.
물을 붓나?
그려.
응. 물 많이 넣던데.
근데 나는 우리
그려.
응.
애들은 백김치 안 먹더라고.
난 그래서 시어머니 것만 한 통 가져가려고.
그러니까 효원이가 또 그거 먹어. 효원네.
아, 우린 잘 먹어. 우리는 아주 대화빠는 물김치라면 다 잘 먹어.
효원네.
이게 물김치가 아니라 백김치.
아니 물도 넣는다니까 그러게.
그래요.
물도 자작자작. 응, 응.
지름하게 넣어야요. 멀국 자작자작 넣어야요.
아, 따갑다.
많아도 좋아.
예. 그건 빡빡하면 색깔도 미나고 이상하더라고.
음, 음.
멀국 알차 쓸어놓고서 멀국 알차 살랑하게 놓아야지.
멀국. 충청도만 멀국이라. 국물이라. 정미가 그 전에 식당 가가지고 멀국 좀 더 줘요 그랬더니 멀국이 뭐냐고 그러더라.
<laughs> 말국도 터져?
그 오빠 진짜 아유 웃겨.
어, 인천 가가지고 인천에서 식당 가서 멀국이 뭐냐고 그러더
아유. <laughs>
걔랑 통하다 보면 나도 똑같이 충청도인데도 진짜 사투리를 너무 잘 쓰니까 웃겨.
어, 어.
음. 아이고 우리 이쁜이 잘 있었어? 아이고 우리 이쁜이.
예.
아유,
아주 웃겨.
이쁘니?
아유.
아유. 아유. 그래도
고기도.